자, 여기는 클락에 있는 에스엠몰입니다. 저하고 준준하고 풀빌라에 들여놓을 가전제품 사러 왔습니다. 예전에 세일할 때 살려고 했었는데 못 샀습니다. 왜냐면 보관할 데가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좀 기다렸는데 세일을 안 하네요. <laughs> 세일을 안 하는데 아는 지인분께서 특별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해서 오늘 에스엠에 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형님. 자, 클락 앙헬레스에서 마사지 아주 잘한다고 소문난 우리 솔 마사지 사장님께서 오늘 저를 도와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아이, 예.
형님 감사합니다.
아, 이거까지 촬영하고 그래.
이렇게. <laughs>
지금 사월 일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가전제품 세일하더라고, 세일한다고 문자가 왔더라고.
예. 아.
문자는 삼십오 퍼센트까지 해준다고 와 있으니까 최대.
어. 최대.
근데 뭐 모르지 뭐. 가봐야지.
<laughs> 이따 가보죠, 형님.
어, 믿길 거?
<laughs> 미끼 아니야, 미끼?
믿기? 뭐 살 거야? 삼성 걸로 살 거야?
어, 삼성 걸로, 형님. 아니면 뭐 엘지도 괜찮고. 일단 거실에 둘 칠십오 인치부터.
칠십오 인치. 칠십오.
seventy-five we don't have. eighty-five only, sir. sixty-five.
팔십오 인치하고 육십오 인치밖에 없다는 거야.
어, 왜 그러지?
eighty-five, sixty-five only.
그 엘지 먼저 볼까요?
This one also less less five percent.
아, 이게 지금 이미 디스카운트가 된 금액인데 거기에 또 오 퍼센트 추가로 할인해서 이제 요걸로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삼성 살려고 했는데 엘지로 이제 결정을 했어요. 칠십오 인치 육만 팔천 페소니까 뭐 할인 받고 하면 백오십, 백육십만 원 정도 할 것 같아요. 뭐야, 이거 달라와.
Dalawa, sir.
방에 달 거는 지금 오십 인치 할까 오십오 인치 할까 하다가 별 가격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냥 오십오 인치로 요걸로 하기로 했습니다. 요것도 additional five percent?
Yes, sir. Also less five percent.
그러면 한 이것도 한 오십오만 원 정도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총 여덟 개. 에잇. 에잇 pieces.
Eight pieces. Okay, sir.
Yes, yes.
We have stock, sir.
자, 큰 돈 들어가네, 큰 돈 들어가네. <laughs> 준비하십시오. <laughs> 아, 참, 형님, 세탁기는 엘지, 삼성 어떤 거가 좋아?
세탁기 무조건 엘지가 좋아.
아, 무조건 엘지야?
나 집에 삼성도 있고 엘지도 있는데 엘지 게 고장이 없어.
응. 자, 세탁기는 우리 형님 말씀대로 엘지 걸로 사기로 했습니다. 요거 이십일 킬로그램짜리. 세일해서 한 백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자, 냉장고는 제가 예전부터 받은 게 있거든요. 요거 양문형으로 사겠습니다. 요것도 한 세일 받으면 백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요게 제일 무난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필요한데 요게 가장 손님들이 쓰기에 쉬운 것 같아요. 막 이렇게 너무 복잡하면 손님들도 불편하니까 요거, 요걸로 한 십오만 원 정도짜리로 사기로 했습니다. 형님, 그러고 보니까 냉장고 빼고 다 엘지 거 샀네?
그러니까.
냉장고만 삼성이고.
그러니까.
어쩌다 보니까 우리 오늘 엘지 광고 엄청 <laughs> 엘지에도 뭐 협찬 안 들어오나?
그러니까.
<laughs> 안녕, 이 꼬맹아. 안녕하세요. 오유, 안녕하세요. 한국말 알아요? <laughs> 아이, 까불이. 자, 안녕하세요. 아유, 마간다예요.
I'm looking for 달라와, 달라와 sunbed and then small table between sunbed, sunbed.
Yes. Oh yeah. Small table. Yes, the size.
자, 일단 뭐 이게 하나에 만 사천 페소니까 뭐 삼십육, 칠만 원 되는 거죠. 어우, 비싸구나. And how much this one 어때?
twenty-eight thousand for the four-seater.
All, all 이만 팔천 페소니까 야, 이것도 거의 한 칠십만 원 가까이 되네요. How about this one? 이거요, 이거, 이거.
sixteen. sixteen thousand.
식스틴, 이렇게 식스틴. 아, 이거 진짜 어렵네. 이런 스타일로 사야 될지 그냥 심플하게 이런 스타일로 사고 좀 공간을 넓게 할지 모르겠네. Brother, what is your idea? You choose this one or that?
That, uh, maganda, beautiful, diba?
어.
But space, marami occupied space kasi.
Yes, yes.
This one, simple.
예.
And then, space marami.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요거 하나, 그리고 중간에 테이블 하나, 그리고 요거 하나 더. 그리고 그 옆에는 요런 스타일보다는 아까 우리 준준이 얘기한 것처럼 요런 스타일로, 요런 스타일로 노는 게 공간도 더 크게 나오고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앉아가지고.
five fifty po siya, twenty-five. Then J C twenty-five.
Brother, brother, discount 팍팍 해. 야야야. 어, 너무 비싸. <laughs> Discount 팍팍. <laughs> 자, 이제 마무리가 다 돼가고 있는데 청소하는 업체에 부탁해서 지금 아저씨들 오셔가지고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어이구, 연기죠, 연기. 여기는 이제 박테리아, 박테리아 죽인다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업체 아저씨들은 하루 이틀 정도만 청소를 하고요. 그 후로는 도우미 아줌마들을 좀 불렀습니다. 여기서 먹고 자고 하면서 계속 청소를 할 겁니다. 오픈 전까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영장 물도 싹 뺐습니다. 혹시 타일 같은 게 깨진 게 있지 않나, 아니면 무슨 문제가 있지 않나 확인할 필요가 있죠. 수영장도 이렇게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뭔가 달라진 게 있죠. 여기가 조금 밋밋했는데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좀 더 이쁘게 해봤습니다. 자, 우리 아저씨들 콕 하나씩 드세요, 하나씩. 날씨가 지금 아우 사월이라 여기 여름이거든요, 필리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엄청 덥습니다. 자, 잘 부탁드립니다. Thank you. 예. <laughs>
Oh, kailangan yun. And then, sir.
예, 그냥 여기 주시면 됩니다. 내일 블라켓으로 여기 싹 다 이렇게 박아야 됩니다. 내일. 오늘 그냥 주시면 되고.
Oh, yun na, yun na.
와이스마이 대입하고 힘들다고 <laughs> 젊은 총각들이. <laughs> 세탁기가 <laughs> 크긴 크네요. 제일 큰 거 샀는데. <laughs> 자, 전자레인지도 왔습니다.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도 엘지예요, 엘지. 이 직원들은 이렇게 배달해놓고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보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냉장고도 들어왔습니다. 냉장고는 삼성입니다. <laughs> 오빠도 magkano delivery fee.
two thousand five hundred.
아, 여기는 비용을 따로 내려야 됩니다. 이천오백 페소하고 팁 삼백 페소 되겠다. 아저씨 한 명당 백 페소씩만.
Mini blower electric fan. Free.
아, free?
From S M.
아, 이게 조그만 선풍기, 미니 선풍기구나. <laughs> 공짜, 공짜 뭐 다 좋지 뭐. 감사합니다. <laughs> 자, bye bye. 어, 고생하세요. 더운데. Bye bye. Love you.
Love you.
<laughs> Thank you. 자, 우리 아저씨들이 청소를 다 잘했는지 확인을 좀 해봐야겠죠? 자, 뭐 제가 본다고 모르겠지만 군대 생활을 생각해도 옛날에. 자, 이렇게 먼지가 나오는지 구석구석 <laughs> 이런데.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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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ther. Meron. <laughs> Meron, meron. 딱 걸렸어, 진짜, 이게. 이 위에까지 다 깨끗이 해야 되는데, 보이는 데만 해놓은 것 같은데, 얘도 complain을 해야겠죠? 다 확인해야 됩니다. 음, 여기는 그래도 깨끗이 다 해놨네. 자, 내무검사. 군대 때 내무검사. 여기, 여기도 먼지가 다 나왔어요, 이거 지금. 다 보안을 청소 다 해야 됩니다, 다시. 여기도 청소를 했고. 음. 자, 이게, 이게 한국 사람들 이런 거 못 참죠, 이런 거. 다 청소하는 거 봐야 돼. 군대 나온 사람들은 내무검사하면 얼마나 빡센지 다 아시죠. 이렇게 다시 좀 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참, 수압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되는데, 수압이 지금 하나만 틀어놓을 땐 몰라요. 이 방 전체 다 물을 틀어봐야 됩니다. 이 샤워까지 싹 다 틀어보고 그때 수압을 좀 봐야 됩니다. 어, 뜨거운 물 잘 나온다. 그냥 켜놓자마자 바로 나오네. 이거는 오늘 웬일이야. 오. Kuya, sorry. <laughs> 우리 한국 군대 같으면 난리 났어. 잠 못 잤어. 이렇게 청소 안 해놓으면은. <laughs> 자, 우리 청소하는 아저씨들도 이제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지금 밖에 현관문 청소하는 거 보니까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for. <laughs> 자, 삼천오백 페소입니다. 원래 사천 페소인데 저희 직원이 소개시켜줘서 좀 오백 페소 할인을 받았습니다.
아니, 우리 정이사님이 직접 여기서 이렇게 뭘 도와주고 있는 겁니까? 네? 땀나는 거 봐, 지금.
티비가 안 굴려요?
뭐 문제 있어요, 혹시? 이거 티비 큰일 났네?
아니, 아니, 아니.
응.
공간이 없어서.
아, 공간이 작아서. 어, 이게 쉽지가 않은가 본데, 이게. 까다롭네. 아, 이거 왜 그런 거야, 예?
네, 반대로 달라요.
이사님? 예?
반대로 달라고요, 반대로.
그래서 있는 거야?
네, 잘못 따라서 그런 거예요.
아이, 아저씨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laughs> 음료수를 안 사줘서 그런가?
네, 그런 거 같아요.
아, 빨리 사드릴게요, 잠깐만. <laughs> 지금 주문했던 뭐 침구류가 싹 다 왔습니다. 수건부터 시작해서 이불 뭐 다 왔는데 요거 일단 세탁업체에 연락해서 한번 싹 다 빨아야 됩니다. 특히 이 수건 같은 경우는 한 번 빨아서 안 돼요. 몇 번 빨아야 돼요. 한두 번 빨아도 계속 그 부풀레기라고 하나요? 계속 나오자고. 수건 한 서너 번, 네다섯 번 계속 빨아야 됩니다. 어, 드라이, 헤어드라이기도 왔고, 지금 뭐, 어, 이런 뭐 휴지각, 뭐 다 왔네, 이젠. 뭐 식기도 다 왔고요. 하나씩 하나씩 다 뜯어봐서 확인해 봐야 됩니다. 뭐 쓰레기통, 뭐 빌라에 관한 모든 용품도 다 왔습니다. 야! 누구야? 어, 깜짝이야. 근데 뭐해? 안녕하세요. 아떼? What's your name?
Mikay po.
미카? 아, 미카이.
Mikay.
미카이는 여기 이제 빌라 정식 아떼들 올 때까지 한 열흘 정도 여기서 청소하고 도와줄. 미카, 미카이? 어, 아, 미안해, 미안해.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아이고, 내가 알았어. 아이고, 또 신발 잠깐 신었다고 그냥 다시 청소하고 그냥 깔끔해, 깔끔해, 그냥. <laughs>